이 신명기 34장 마지막 장 말씀을 보면서 송년주일의 아름다운 피날레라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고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출애굽의 영웅, 이스라엘의 위대한 지도자 모세에게 이제 그 삶의 마지막 모습을 보여주면서 우리가 그에게서 배우는 아름다운 인생 마무리를 통하여 또한 한 해 한 해 우리가 송년을 맞이하고 한 해 한 해를 마무리하는데 모세의 모습에서 아름답게 마무리하는 모습을 배워 우리 인생도 모세처럼 아름답게 끝나기를 바라면서 오늘 설교를 하고자 합니다. 2019년도, 2020년도 이 연도수가 왜 중요하고 연말연시가 왜 중요하다고 생각합니까? 연도수를 나눠봤자 그날 그날이 뭐 그날이고 태양은 늘 동쪽에서 떠오르고 뭐 새해가 돼도 여전히 그날인데 왜 구분을 해야 될까요? 그것은 <clears throat> 한 해 한 해 연도수를 정하고 우리의 삶을 발전적으로 정리하라는 의미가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연도수가 바뀌면 우리가 연말이 될 때마다 내가 금년에 하지 못했던 거, 원했지만 아쉽게도 하지 못했던 거, 이런 것들을 돌아보게 되고, 내가 이러다가 그냥 하는 것도 없이 인생을 종치는 거 아닌가? 우리의 인생도 생각하게 되고, 그래서 우리 자신을 정리하고 돌아보는 의미에서 연도수 구별이 상당히 중요하다. 연도수가 늘 이렇게 바뀌어야 우리가 삶이 구태의연하지 않고 나태하지 않고 중간중간에 더 새롭게 더 잘해봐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먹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지막에 하나님 앞에 가는 인생 최종 마무리를 잘하려면 송년을 맞을 때마다 우리가 잘 마무리하는 연습을 훈련처럼 매년 해야 됩니다. 그래야 내가 세월을 점검할 수 있고 나의 살아온 날을 보다 더 아름답게 장식하려고 노력하게 됩니다. 그런 점에서 송년주일은 중요합니다. 모세를 통하여 하나님은 이 위대한 성경 모세 오경을 기록해 하셨는데 그 중에 마지막 다섯 번째 성경 마지막 장, 이 34장은 모세의 죽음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나이 80세에 하나님은 호렙산에서 모세를 다시 부르십니다.
이제 웬만한 사람 같으면 죽음을 대비할 나이였는데 하나님은 그때로부터 모세를 부르셔서 120세가 될 때까지 그를 불러 또 쓰십니다. 그래서 그 나머지 40년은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키고 광야 생활 40년을 이끄는 위대한 지도자, 광야 생활을 이끄는 위대한 지도자로 그렇게 살게 됩니다. 그 120년이 눈에 주마등처럼 샥 지나가고 인생이 다 스치면서 아마 여러 생각들이 떠올랐을 것입니다. 그는 이제 떠날 날이 가까웠고 하나님 앞에 가야 할 시간이 가까운 줄 알고 산 꼭대기로 올라갑니다. 본문에는 느보산이라고 나오는데 이 산은 아바림 산맥이라고 하는 그 산맥에 있는 산입니다. 모세를 통하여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이 인생 피날레의 교훈은 한 해를 마감할 때마다, 인생을 마감할 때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완수해야 아름다운 인생이라는 겁니다. 인생 피날레가 좋으려면 그저 왔다가 넉넉히 살다 가는 이 무미건조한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만물의 영장으로 지으시고 이 땅에 보내신 걸 귀하게 받고 감사함으로 받아서 내게 주신 사명을 가정에서, 교회에서, 또 사회에서 잘 감당하려고 하는 그런 자세가 있어야 되겠다 하는 것입니다. 아, 복된 죽음은 예수님 믿다가 주 안에서 살다가 죽는 건데, 그렇게 죽게 되면 안식, 영원한 안식이 그에게 선물로 주어지고, 또 한 가지는 행한 일에 따라서 상급, 영원히 내 것인, 이 지구상에서는 아무리 많이 모아놔도 다 놓고 가지만 영원히 그 나라에서 내 건데 영원한 것으로 상급을 받는구나 우리가 알게 되죠. 그래서 주 안에서 죽는 죽음은 안식도 누리고 영원한 상급, 영원한 나라, 영원한 기쁨, 영원한 희락 선물로 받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안에서 살다가 모세처럼 인생 휘날레가 주 안에서 죽는 죽음이 될 때 그것은 복된 인생 마무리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인생 마무리를 잘 하려면 성화를 잘해야 됩니다.
따라서 합시다. 주여, 나로 하여금 더 많이 성화되게 하옵소서. 인생 마지막에 우리의 인생 휘날레가 그야말로 예수님 닮은 모습, 성화의 절정의 모습을 가지고 있다가 부름받는다면 더 바랄 게 없겠지요. 말년의 본문의 모세는 성화된 모습으로 아름답고 멋진 인생 휘날레를 장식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가 이 세상을 떠나는 그날은 하나님을 뵙는 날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살 동안에도 하나님을 영적으로 만나지만 그 죽음 이후에는 하나님을 내 육안으로 직접 만나게 됩니다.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뭐요? 새롭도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속사람이 성화되어서 깨끗해져야 그게 진짜 인생 피날레를 잘 장식하게 되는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성화되는 목표는 누구 바라보고 해야 돼? 누구? 예수님 바라봐야 돼요. 왜? 하나님은 눈에 안 보이는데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중에 누구만 인간의 육신을 입고 왔어요? 예수님만 인간의 육신을 입고 오셔서 일생을 보여줬으니까 우리 주님의 생애를 우리 성화의 목표로 삼아야 돼요. 다시 기회를 놓치지 않고 붙잡는 삶을 다짐하시고 오늘 송년주일에 점검할 거 점검하고 회개할 거 회개하고 성찰할 거 성찰하고 보다 더 밝은 앞날을 내다보며 인생 피날레를 장식할 그날을 떠올리며 한 해의 휘날레를 장식하는 여러분들의 믿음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